오늘은 건고사리를 부드럽게 불리는 법을 소개할게요. 건고사리 35g을 찬물에 두세 시간 이상 불려줍니다. 2시간 불린 모습이에요. 한번 우르르 끓여내고 그대로 다음날까지 둡니다. 다음날 오전 다시 한번 우르르 끓여주고 식혀 2시간 이상 담가 놓습니다. 부드럽게 잘 불었네요. 손으로 만져보아 한두 개 질긴 게 있으면 잘라내거나 물에 몇 시간 더 불려주거나 하면 됩니다. 깨끗이 씻어 알맞게 자른 후 요리하시면 됩니다. 한 번에 많이 불려놨다가 냉동실에 얼려두고 여러 용도로 쓰시면 되겠죠?